안녕하세요, 푸는. 아, 예, 저번에 약간 렉이 걸려가지고 제가 빡쳤죠. 아, 이게, 찌, 찌, 얘는 또 뭔데? 얘는 또 뭔데? 얘는 뭐야? 꺼져, 꺼져, 제발. 응? 응? 뭐야, 니들. 갑자기 왜 튀어나와? 지금 촬영하고 있는 거 안 보여? 니들 때문에 렉 걸렸잖아. 아, 이 제작자 마이쭈 녀석 같으니라고. 마이쭈나 처먹을 것이지. 도대체 여기 안에 돼지 좀비가 얼마나. lag, lag, lag. 아, 그냥 접을까, 게임? 게임 접을까? 게임 접는 게 나을 듯. 렉 때문에 빡치네. 지금까지 내가 찍었던 걸 다시. 왜, 왜 이렇게 렉이 너무 심한 거 아니냐고, 이거. 저 creeper는 뭔데 저기서 지랄이야. 돌격! 역시 사나이답게 돌격을 해야지. 잉, 무서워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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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요. 니들 내가 후회하게 만들어주도록 하지. 후후후, 겁나 무섭지? 응? 겁나 무섭지? 응? 겁나 무섭지? 나 다이아 검 들었어. 까불지 마. 이, 이, 이 관종은 뭐야? 엔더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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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엔더맨.
오, 피가. 난 이 피로 뻐길 수 있을 것인가? 과연 나준호는 끝까지 생각할까? 푸누는 오 편을 기대해주세요. 구라입니다. 삼 편에서 끝내자, 제발. 근데 노래를 틀고 하는, 한다는 걸 깜빡했네. 지금 시간이 렉, 렉, 렉. 렉으로 그냥 렉 작작 걸려랑. 아, 손에 안 걸리겠네. 아. 근데 엔더맨은 이렇게 쓰면 된, 어, 아니, 아니, 어디로 간 거자? 아니, 어디로 간 거지? 당장 내가 너만은 죽이고 가겠다. 이런 썩을 년의 렉 같으니라고. 내가 이래가지고, 응? 방송 같은 거 하겠어? 응? 렉, 왜 이렇게 렉이 걸려? 좀비 새끼들 때문에 렉이 너무 많이 걸리는 거 아니냐고. 이런 젠장. 아, 아 지금까지 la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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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꾸 렉 걸려. 정말 참 삼 편까지 찍기 참 힘들다. 아, 드디어. 드디어 깼습니다, 여러분. 아, 또 렉 걸리나, 또 렉, 또 렉 걸려. 걸려, 또 렉 걸려, 또 렉 걸려, 또 렉 걸려. 아, 짜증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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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증나. <laughs> 스트레스 받아. 잠깐, 엔딩이 어딨지? 바뀐 거 아니야? 분명히 엔딩이 있을 텐데. 예, 엔딩은 바로 여기 있었는데. 어, 엔딩이 없어. 진짜 여기에 글씨 있어. 지리고요. 아, 렉 지리고요. 렉 지리고요. 여기 분명히 있었어요. 이엔디 하면서 이 성은 당신의 것입니다. 예, 이상으로 포스팅 마치겠고요. 엔딩은 비록 뭐 쓰레기가, 쓰레기같이 못 봤지만 뭐. 어쨌든 여기까지 왔네요. 그럼 저 왕, 왕 자리는 이제 제 것이 된, 되는 겁니까? 아, 좋다. 모두들 나를 따르라. 젠장. 아무도 없네. 예, 이상으로 마치.